At the door. Okay. Okay.
어? 뭐야 이거? 트위터? 잠깐만. 안녕, 기분은 좀 어떤가요? 아직 적응하지도 못했을 텐데 이런 이미지만 남기고 가게 돼서 미안합니다. 하지만 당신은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. 주변에 많은 이들을 안배해놨거든요. 히히. 우리 들을 꼭 행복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더 높이 날아오르며 성장해줘요. 은근 정 많은 우리 악마도 츤데레일 뿐이 우리 외계인도 외연애강의 정석인 우리 소년도 당신에게 남겨진 것이니 책임을 져야 합니다. 아, 당신의 이름은 나츠키예요. 쿠레나이 나츠키. 당신은 팔월 삼십일일 열아홉 시 이 분 출생. 여름의 마지막 해가 지고 달이 뜨는 시간입니다. 르르르의 기술력으로 이미 다 큰 오니의 몸이니 정확한 출생 시기를 따지는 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요. 당신에게 제 생일도 남깁니다. 그 밖에도 컴퓨터의 정보 파일을 잘 뒤져오면 당신이 기억해야 할 것들이 꽤 많을 거예요. 당신의 옆에서 알려주고 싶었지만 그것은 무리입니다. 왜냐하면 당신은 당신은 나 자신이니까. 아, 저기님, 저기님. 우리 집 멤버들 없다고.
やはりお前は俺で誰ナツキ。
아, 뭐야, 반님도 왜 왔는데 다 나가. 뭘 너 군대에서 왔는데야, 나가. 뭐야, 음악 사람도 있어. 나가, 다. 다 나가라고. 멍청이들아. 아, 아. 아무것도 모르면서 내 마음을. <laughs>